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1년 12달 내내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의 특별함과 소중함을 인식해야 하겠지만 특별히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길 원합니다. 가정은 행복한 곳이어야 합니다. 비록 세상에 나가서는 생존과 번영을 위해 경쟁도 하고 투쟁도 합니다. 상대방의 작은 약점이나 허점이 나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가정은 그런 곳이 아닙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가족 구성원들은 서로를 배려하고 감싸주어야 합니다. 완전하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가정은 우리가 천국에서 누릴 기쁨을 예비적으로 이 지상에서 맛볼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와 다를 때가 많죠. 오히려 밖에서는 넘지 않을 선을 유지하면서 서로 적당한 거리를 두기 때문에 크게 충돌하지 않고 사회생활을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정에 오면 서로를 너무 편하게 생각한 나머지 조심성 없이 어떤 말과 행동을 함으로써 예상치 못했던 불편한 상황과 분위기가 조성되기도 합니다. 가장 안락하고 행복해야 할 가정이지만 이런 이유 때문에 오히려 우리들의 가정은 때때로 가장 불편하고 불행한 공간이 되기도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우리들의 연약하고 깨어진 모습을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을 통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0장 40절로 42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것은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의 세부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 먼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본문은 거듭 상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1절에 보면 선지자의 상과 의인의 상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42절에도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는 구절이 보입니다.
먼저 이 상이 어떤 상인지 또는 누가 주는 상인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문맥을 고려할 때 이 상은 사람이 주는 상은 아니지요. 하나님 주시는 상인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 상은 물질적인 상이 아니라 영적인 상이며 현재의 상이 아니라 미래의 상, 즉 천국의 상인 것처럼 보입니다. 마태복음 5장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5장 12절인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이 구절은 산상수훈 팔복의 메시지 가운데 결론 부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늘에서 상이 크다 하는 것은 천국에서 받을 상에 대한 말씀이죠. 비록 이 땅에서는 박해를 받고 고통을 당하지만 그것은 낙심하거나 슬퍼할 이유가 아니라 도리어 기뻐하고 즐거워할 이유가 된다는 점을 깨닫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받는 어떤 고난과 핍박의 크기와는 비교할 수도 없이 크고 놀라운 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10장에 언급된 상도 그와 같은 맥락에서 이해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요약하자면 본문에 언급되고 있는 상은 사람이 주는 물질적이거나 현세적인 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이고 영원한 천국의 상입니다. 마태복음 5장도 그렇고 오늘 본문 마태복음 10장도 마찬가지로 일관적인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 천국 가는 것만으로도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무엇을 해서 획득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믿는 믿음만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합니다. 우리가 행한 어떤 공로나 업적이 있어서 우리가 어떤 선한 행위를 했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선한 행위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선한 행위로 천국 들어가는 것은 아니지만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하나님 백성은 반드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자비와 긍휼을 닮아가야 합니다. 그가 선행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선한 행실을 실천하는 것을 즐거워함이 마땅합니다. 그 일에는 심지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상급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상을 노리고 선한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지요. 주님을 닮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주의 은혜 안에 거하며 선한 행실을 행하면 그 모습을 지켜보시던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냥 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큰 상급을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입니다. 학급에서 성적에 따라 누구는 상 주고 누구는 핀잔 주는 과거의 비인격적 교육의 현장에서 상처받았던 사람들의 관점에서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이라는 성경적 진리가 조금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차별받았는데 하나님의 나라에도 상 받는 일이 있다고 하니 이건 좀 아닌데 하는 생각 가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부인할 수 없는 성경적 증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이 점을 이렇게 증거합니다. 계시록 22장 12절 말씀인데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다시 읽어볼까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믿은 대로 갚아주리라가 아니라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입니다. 물론 세상의 유혹과 핍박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 그것을 믿음의 행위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 22장의 전후 맥락은 분명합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와 의를 행하는 거룩한 자의 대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거룩한 삶을 유지하는 행위에 대한 보상과 상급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영원한 하늘의 상급받아 누리는 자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금까지는 다소 너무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더러 사람들 가운데 오해하는 경우도 있어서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이심을 명확히 짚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과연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상을 주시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경우가 다양하지만 특히 오늘 본문 말씀이 특정해서 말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영접하는 자에게, 대접하는 자에게, 즉 환대를 베푸는 자에게 하나님은 상을 주신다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설명입니다. 40절과 41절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41절은요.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기록하였습니다. 여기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접하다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영접하는 것, 즉 잘 그들을 대접해 주는 것, 그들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물심양면 돕는 것, 이것이 본문에 언급된 영접 그 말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직접적으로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여 맡기신 일들이 많죠. 포괄적인 의미에서 하나님의 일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걸쳐져 있습니다. 아주 사소한 일상의 행위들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무엇을 하든 마음속으로 이 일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이다. 이 작은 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원한다. 누군가 내가 하는 이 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기 원한다. 이렇게 다짐하며 하는 일이라면 그것이 아무리 작고 사소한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일이라 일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관점과 시야를 조금 좁혀서 보자면 하나님의 일이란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일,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거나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일을 의미합니다. 본문에서는 선지자를 그 한 예로 들고 있습니다. 또한 의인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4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여기 선지자의 이름으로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말은 그가 선지자이기 때문에 라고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해 어떤 사람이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데 그 사람을 맞이하여 따뜻하게 대접하는 이가 있다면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상을 받되 그저 대접하는 자의 상 정도만 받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 선지자가 마땅히 받을 상과 동일한 상을 그 대접하는 이가 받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묵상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로 선지자를 맞이하여 환대를 베푸는 이유에 대한 측면입니다. 우리가 선지자를 맞이하여 환대를 베푸는 이유는 그가 외모적으로 잘생겼기 때문이거나 그의 언변이 수려하여 평소 우리가 궁금해했거나 듣고 싶어 했던 이야기를 콕콕 짚어 시원시원하게 잘 이야기해 주어서이거나 심지어 그가 하는 이야기가 내 생각과 비슷하여 동질감을 느껴 저절로 무릎을 치고 박수를 치게 되어서가 아닙니다. 그런 경우에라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는 그를 기꺼이 환대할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그를 환대해야 할 이유는 다른 어떤 이유를 뛰어넘어 그가 하나님의 선지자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외모가 별로이고 언변이 볼품없어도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더하거나 빼지 않고 왜곡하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 진실하게 전하는가, 즉 그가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선지자인가, 바로 이 부분만이 우리가 그를 환대할 이유라는 점을 깨닫게 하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둘째로, 그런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선지자를 영접하면 그가 어떤 상을 받을 것인가 하는 측면에 대해 본문은 묵상할 거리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장차 하나님에게 어떤 상을 받겠습니까? 당연한 말 같지만 그는 하나님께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입니다. 선지자로서 성실하고 진실하게 사역한 것을 하나님께서 모른 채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자기 삶을 드리고 자기 생명을 들여 선지자의 직분을 감당했으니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는 얼마나 놀랍고도 영광스러운 상을 받게 될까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선지자를 영접한 자는 어떤 상을 받게 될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라면 선지자를 영접한 자는 그가 선지자를 영접했다는 이유만으로 놀랍게도 선지자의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저 선지자에게 쉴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고 그가 머무는 동안 물과 음식을 대접하였을 뿐입니다. 그리고 혹시 선지자가 떠날 때 그의 여정길에 보탬이 될까 하여 약간의 물질을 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장차 하나님께 어떤 상을 받는다고요? 선지자를 잘 대접한 상, 선지자를 잘 보필한 상을 받는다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선지자의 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은 가르쳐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어찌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있겠습니까? 이 두 묵상 포인트를 하나로 묶어서 곱씹어 볼까요? 선지자가 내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요즘 말로 그분은 내 스타일이 아니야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를 영접하고 환대해야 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씀을 진실되게 전하는 선지자이기 때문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를 썩 마음에 들건 들지 않건 오직 그가 선지자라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그를 따뜻하게 영접하였다면 우리는 무슨 상을 받습니까? 우리는 선지자의 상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와, 이거 요즘 말로 하면 대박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이 두 가지의 묵상 포인트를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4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정말 아무리 생각해봐도 대박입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다시 말해 그가 선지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선지자를 영접하면 우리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이 말 아닙니까? 이 놀라운 진리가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 깨달아지고 소망되어지고 그 진리 가운데 삶으로써 놀라운 하나님의 상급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41절의 말씀에 선지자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의인에 대한 언급도 나옵니다. 여기서 의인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는, 즉 준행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선지자의 레벨까지는 아닐지 모르겠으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만한 삶을 살아가는 인물들, 그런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 의인들을 귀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믿는 자들 사이에도 영적으로 귀감이 될 만한 분들이 참 많습니다. 교회 내 여러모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귀한 의인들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항상 겸손하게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을 묵묵히 하는 하나님의 일꾼들, 하나님의 의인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존경받는 교회, 그런 분들이 대접받는 교회, 그런 분들이 많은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본문 마지막 구절인 42절을 한번 볼까요? 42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말 문법에 보면 점층법 또는 점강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사실을 강조하기 위한 문학적 기법을 일컫는 말이죠. 점점 더 고조되고 높아지는 기법, 점층법입니다. 점점 더 낮아지고 깊어지는 기법, 점강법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후자인 점강법의 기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선지자에 대해 말한 뒤 의인을 말했지요. 그런 후에 다시 작은 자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작은 자에게 베푸는 냉수 한 그릇의 환대가 언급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 위계 질서나 계급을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선지자는 가장 위대한 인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선지자 정도까지는 아닐지라도 주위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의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이 작은 자 중 하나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 작은 자는 구체적으로 누구를 의미할까요? 문맥상 예수님의 12 제자를 의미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제자의 이름으로 라는 표현이 본문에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0장은 12제자를 부르는 이야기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태복음 10장의 마지막 구절은 제자의 이름으로 라는 표현과 함께 이 작은 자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시대명사 이는 화자, 즉 말하는 자와 청자, 즉 말을 듣는 자 사이에 있는 어떤 물건이나 사람을 지칭합니다. 이때 상대적으로 화자에게 가까운, 즉 말하는 사람에게 가까운 물건이나 인물을 지시대명사 이 또는 이 사람, 이것, 이 자라고 표현하지요. 지금 예수님은 12제자를 가까이 두신 채 많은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 이라는 지시대명사를 사용하시며 청자들, 즉 듣는 자들의 시선을 예수님 곁에 있는 12 제자들에게 주목시키고 계십니다. 물론 먼 훗날 예수님의 제자들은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자로 일컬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예수님 곁에 있는 12 제자는 아직 무엇인가 사람들에게 보여준 것이 없는 그저 작은 자일 뿐입니다. 그들을 선지자라 할 수 없습니다. 적어도 아직은 그렇습니다. 그들을 의인이라고도 말할 수 없습니다. 아직은 말이지요. 그들이 무엇인가 의인다운 면모를 사람들 앞에서 보여줄 그런 일이 아직은 없었습니다. 그들이 내세울 게 있다면 그저 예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셔서 그분의 영광스러운 제자로 특별히 따로 불러 세워주셨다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정말이지 그들은 이 작은 자라 불릴 만한 자들입니다. 아직 아무것도 보여준 것 없는 볼품없는 자들을 가리켜 예수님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다른 대단한 것이 아니라 그저 냉수 한 그릇 정도라도 대접해 달라고 권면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대가가 무엇입니까? 이 작은 호의 베풀음에 대한 상급과 관련하여 예수님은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도 그냥 가볍게 말씀하시지 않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하는 강한 강조의 표현을 동반하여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묵상 포인트를 발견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환대를 베풀 대상은 선지자나 의인과 같은 대단한 인물들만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아직은 별 볼 일 없고 뭐 대단히 내세울 만한 것이 없는 작은 자들이지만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 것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대단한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작은 자에게 관심을 갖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아무도 눈길을 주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시선이 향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영접, 그러니까 선대 또는 환대라고 하면 뭐 대단한 것을 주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꼭 그렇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그저 냉수 한 그릇 내어주기를 권면하셨습니다. 다른 것은 내어주기 힘들지 몰라도 너희들이 냉수 한 그릇 정도 내어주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지 않겠느냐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조차 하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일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오늘 이 시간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에게, 너희 주변에 있는 볼품없는 자들에게 그저 냉수 한 그릇 내어주는 착한 일을 행하라고. 우리의 작은 관심이 냉수 한 그릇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짧은 30초의 그 시간의 할애가 예수님 말씀하신 냉수 한 그릇일 수 있습니다. 뒤에 나를 따라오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지나가는 그 문을 잠시 붙잡아 줄 수 있는 작은 친절의 행동, 그것이 냉수 한 그릇일 수 있습니다. 그 냉수 한 그릇이 이 더워진 참 살아가기 힘든 팍팍한 세상에 시원한 여름 냉수 한 그릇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조금 화나게 하는 행동을 해도 30초만 참아주고 그 순간을 지나간다면 이 세상은 얼마나 더 아름답고 살만한 곳이 되겠습니까? 작은 냉수 한 그릇 내어주는 것을 힘들어하는 우리들에게 오늘 예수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 따끔한 사랑의 명령을 내리시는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더욱 아프게 알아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본문 말씀에 의지하여 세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 둘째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영접하고 환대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상이 있다는 사실. 셋째, 작은 자에게 베푸는 냉수 한 그릇의 작은 사랑의 실천을 우리 하나님께서 귀히 보시고 그들에게 영원한 상으로 갚아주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그 상을 영원히 빼앗기지 아니할 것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며 갈수록 더욱 각박해지는 이 세상 속에서 믿음의 백성들끼리 그리고 특별히 가족 구성원들끼리 서로 더욱 사랑하고 섬기고 영접하고 환대하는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끝으로 이 말씀이 어떤 맥락 속에서 주어지고 있습니까? 이 말씀은 환난 가운데, 핍박 가운데 제자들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할 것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들에게 작은 냉수 한 그릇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선한 자들이 있기를 우리 예수님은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하며 이 말씀을 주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5장, 6장, 7장 바로 그 팔복의 말씀을 비롯한 산상수훈의 말씀에서 그 모든 말씀의 맥락은 환난과 핍박을 우리가 받을 수밖에 없지만 그 환난과 핍박 가운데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 것을 우리 예수님은 부탁하고 계셨죠. 마태복음 10장은 바로 그런 맥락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든가. 그런데 이 작은 자들에게 냉수 한 그릇을 베풀 수 있는 것은 참으로 귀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21세기에 예수 믿는 것이 참으로 어렵고 힘든 그런 시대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 어떤 죽을 죄를 우리가 그것이 사형에 처해질 만한 어떤 그런 시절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당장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목이 베임을 당한다거나 총살에 처해지거나 그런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것, 21세기의 대한민국에서 예수 믿는 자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쉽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가 서로에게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 내어주는 사랑의 실천, 특별히 그것이 교회 공동체에 있는 사랑하는 교우들에게 우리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 베풀고 우리 예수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사람들, 또 우리 믿는 사랑의 가족들끼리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우리 가족 구성원들 그들에게 냉수 한 그릇 베풀어 줄 수 있는 사랑의 실천이 오고 가는 그런 가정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